최치영의 삶의 지혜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한 가지 이상의 재능을 타고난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는 살아오면서 누구나 재능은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로 어떤 재능을 가지고 있는지는 구체적으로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재능이라고 하는 것은 사전적으로 말씀드린다면 타고난 능력과 훈련에서 배운 능력을 합해서 재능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신이 우리에게 준 선물이라고도 합니다. 서양 사람들은 주로 이것을 기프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용어로는 탤런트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탤런트, 이 재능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찾아내서 인생에서 활용할 수 있는가가 참 중요한 과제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묵히거나 가지고 있는 재능도 제대로 살리지 못하고 사는 경우가 많다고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 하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자신의 재능을 발견한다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그 재능을 통해서 우리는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삶, 우리가 진정으로 지향하는 삶을 사는 데 재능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재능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던 이상의 것을 성취할 수도 있고 만들어낼 수도 있고 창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미처 꿈으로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생각할 수 있고 그래서 그것을 달성한다면 우리의 인생은 얼마나 풍족할 수 있을까요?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는 데는 세 가지 요소면 됩니다. 첫 번째 요소는 생각입니다. 생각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어떤 생각을 드는가, 즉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가, 만약에 내가 무엇인가를 할 때 그 일이 나에게 어떤 생각을 주는가, 긍정적인 생각을 주는가, 또는 부정적인 생각을 주는가, 희망에 대한 생각을 주는가, 성장을 위한 생각을 주는가. 굉장히 그 생각이 좋은 생각으로 비춰질 때 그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의 한 요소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요소는 느낌입니다. 어떤 한 가지 일을 할 때 어떤 감정이 느껴지는가. 만약에 좋은 감정이 느껴지고 재미있고 행복하다면 이것은 굉장히 나에게 중요한 탤런트의 한 부분인 것입니다. 어떤 일은 느낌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을 하게 되면 괜히 기분이 좋아지고 기뻐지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요소는 행동입니다. 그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을 실천하고 싶은가, 정말 이걸 하고 싶구나, 당장이라도 하고 싶은 에너지가 솟는구나 할 때 이것은 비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의 탤런트인가 아닌가를 판단하기 위한 세 가지 요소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생각이 좋은 생각이 들고 느낌이 좋고 행동하는 데에 에너지가 솟는다면 이것은 분명히 나에게 주어진 어떤 재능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반복했을 때에 계속해서 우리의 생각을 자극하고 느낌을 좋게 하고 행동하는 데에 재미를 느낀다면 이것은 분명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다는 말로 대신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것이 나의 재능인가 아닌가. 예를 들어서 자전거 타기를 하는데 자전거 타기가 매우 좋은 생각을 갖게 하고 매우 재미있고 행복하고 그리고 잘 탈 수 있다면 혹시 이것이 나로 하여금 자전거 타기 선수가 될 수 있도록 하는 재능은 아닌지, 또는 그림을 그릴 때의 나의 생각은 매우 행복하고 재미있고 그리고 늘 그리고 싶다면 혹시 나는 그림 그리기에 재능이 있는가를 점쳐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자신에 대해서 어떤 일에 대해서 또는 어떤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과 느낌과 행동을 가지고 테스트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세 가지가 다 긍정적이라면 그것은 분명히 나의 재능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삶 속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지혜가 될 것입니다.
다양한 스토리로 다양한 관점을 갖길 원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보세요.